최근에 이런 질문이 많이 와요. 저번 주에 에스오일에서 연비 십팔이 나오는 상황에서 삼만 원 주유했더니 사백오십 킬로미터 가능하다고 나오고, 이번 주에는 연비가 십구가 나오는 상황에서 에스케이 주유소에서 기름을 삼만 원 넣었더니 삼백삼십 킬로미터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. 에스오일 주유소 가격이 십 원 더 싼데 십 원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나는 이유가 주유소마다 기름 품질이 달라서인가요? 라는 질문인데요. 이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레쮸-꼬! 어, 우리가 트립에서 나오는 연비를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. 이 트립에서 보이는 연비를 설명하자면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순간 이십이 넘게 찍히죠. 이게 과연 내 차 연비가 이십이 나오는 게 맞나 싶을 텐데 이거 아닙니다. 그럼 주유하고 나서 얼마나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트립은 어떨까요? 이 녀석의 판단 기준은 딱 이렇습니다. 네가 요즘 십만 원씩 쓰네? 그럼 넌 백만 원 벌면 십 일이면 끝나. 어? 이번에는 하루에 삼만 원 정도 쓰네? 그럼 백만 원 벌면 한 달은 버티겠네? 이렇게 계산을 하죠. 그러니 연비가 안 좋은 시내 주행을 하다 주유를 하면 많이 못 간다고 뜨고, 반대로 고속도로에서 항속하다가 넣으면 더 많이 갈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거죠. 결국 예상 수치니까 주유소의 품질 문제라고는 볼 수 없어요. 가장 큰 문제는 우리의 발이 문제인 거죠. 다키포스트였습니다.